22장. 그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내게 지시하는 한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사원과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의 자기에게 지시하시는 곳으로 가더니 제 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사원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경배하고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지의 나무를 취하여 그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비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가로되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가로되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가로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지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가로되 아들아 번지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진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지시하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단 나무 위에 넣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더니 여와의 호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가라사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아시는지라 아브라함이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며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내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한 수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숯불에 걸렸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들였더라 아브라함이 그땅 이름을 여호와이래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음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내시로 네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내시가그 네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또내시로 네 말미암아 천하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할 섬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 사원에게로 돌아와서 함께 떠나 브이세바 이르러 거기 거였더라. 이일 후에 호기 아브라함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밀가가 그대의 동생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맏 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동생은 부스와 아람의 아비 그무엘과 계색과 하소와 빌자스와 이들랍과 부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저 밀가의 소생이며 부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처 루마라 하는 자도 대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가를 낳았더라.